요거 깻잎이랑 파를 더 이렇게 해서 오, 끓고 있어. 여기 매화수가 있는 거예요. 오, 생각지도 못했어. 두 병 이상 먹으면은 머리 아파 죽지만 이거 한 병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매화수 오랜만이야. 일단 자작하게 끓여놓고 오뎅을 먼저 먹어야겠어. 오뎅, 오뎅도 무한리필인데 두 개만 갖고 왔어요. 배고파. 매화수 진짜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라서 예전에 두, 너무 맛있어서 초창기 맛을 모를 때 두 병 먹고 나서 다음날 완전 머리 아프고 오바이트하고 장난 아니었는데 이게 달달하니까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떡볶이 매화수라니. 음, 진짜 맛있겠다. 짠! 원래 오뎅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옛날에 진짜 오뎅만 먹었는데.
사실 어제도 진로를 먹어가지고 약간 연달아서 먹기 좀 머리가 더 아플 것 같아가지고. 라면도 있던데 라면 말고 그 쫄면? 쫄면을 넣었어요. 오랜만에 쫄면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봐요. 이, <clears throat> 이 얼룩말이 킬포인트인데 지금 너무 뜨거워가지고 쫄면만, 쫄면만 이렇게 해서 쫄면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무한리필집이라 가지고 엄청 먹고 싶은데 또 그렇게는 또 안 들어갈 것 같고, 이게 되게 자박자박 쫄아가지고 지금 엄청 쫄았어. 그래서 또 맛있어. 이게 그 안에 치즈 들어있는 그 떡인가? 그쵸? 왠지 그거 같아요. 치즈떡? 쫄면을 더 먹고 싶은데 쫄면을 더 갖고 와야겠다. 이거 먹고 뜨거워. 쫄면, 쫄면 갖고 와야지. 단무지도 있길래 단무지랑 쫄면이랑 만두 하나. 술을 먼저 따라 놓고 밀떡인지 쌀떡인지 모르겠어요. 밀떡, 밀떡이겠지? 그런 거 잘 구분 못해가지고. 너무 배고팠어. 근데 희한한 게 커피를 먹으면 왜 그렇게 더 배가 고프지? 커피를 계속 마시니까 이뇨작용 때문에 배가 고픈가? 이상해요.
매화수랑 깔맞춤? 는? 국물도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국물이랑 같이 떠먹는 거 괜찮네요. 아까 만두 넣어놓은 거. 군만두 이렇게 자작자작해서 먹으면 맛있잖아요. 근데 소주보다 이게 더 센, 소주가, 아, 소주 십육 도 정도지? 요거는 십사 도구나. 전 소주가 십이 도인 줄 알았어. 조금 낫네. 짜자잔. 이번 주 진짜 피곤해가지고 너무 피곤했어. 졸려. 쫄면 쫄았어. 음, 면 너무 맛있어. 라면도 있거든요. 근데 라면보다 요게 먹고 싶었어. 그리고 뭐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지? 응, 밥도 볶아 먹을 수 있고. 하려던 말이 이게 아니었는데
까먹었네?
진짜 약간 매화수가 금방 먹게 되는구나. 달달해가지고. 이러다가 훅 가는 거예요. 훅. 소세지. 짝짝짝.
아무도 없어. 진짜 혼술, 리얼 혼술. 아무도 없어. 이게 밀이고 이게 쌀인가? 미각이 둔해서 모르겠어. 이거밖에 안 남았어. 이 달달함에 속으면 안 돼. 이 달달함에 속아서 한 잔, 한 병 더 먹으면 저기 가는 거야, 저기. 오바이트의 길로 가는 거예요. 오뎅이랑 쫄면 완전 잘 졸았어요. 자작자작. 치즈떡, 치즈떡. 일요일날 회사를 나가야 돼요. 음, 내가 쉴 수 있는 건 토요일. 진짜 토요일날 아무것도 안 하고 잘 거야. 항상 인사를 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자꾸 까먹어. 머리가 돌대가리인가 봐. 진짜 시작할 때, 아, 시작할 때 무인술차예요 하고 시작하고 끝날 때 뭐, 바이 하고 끝내려고 하는데 항상 오늘도 인사를 못했네, 처음에. 아, 왜 자꾸 까먹지? 미치겠네. 그래도 끝날 때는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기억을 했으니까 바이.
어, 근데 저는 메뉴를 못 봤어요. 이게 무한리필이라 그래가지고 메뉴가 있는지 몰랐네? 메뉴가 이렇게 있구나. 여기 보이나? 성인은 칠천구백 원. 이걸 카스도 있고 청하, 매화수, 클라우드, 처음처럼 엄청 많구나. 자몽맥주도 있어. 대박. 오. 저희 동네에는 무한리필 떡볶이집이 없어가지고 먹기 힘들거든요. 즉석 떡볶이집이 있나? 모르겠다. 즉석 떡볶이 되게 좋아해가지고. 근데 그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거는 양이 정해져 있는 거고 이건 무한으로 할 수 있는 거고. 오, 좋은데. 그럼 아무도 없어가지고 지금 가능한 거예요. 아무도 없어. 몇 시야?